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디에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광안리에서 신당을 운영하고 있는 오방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찍을 컨텐츠 11월달 띠별 운세인데요. 그 중에서도 호랑이띠입니다.
자, 호랑이띠 여러분들, 자, 뭐가 죽어서 가죽을 남기지?
호랑이?
쉽게 여러분들 죽어서 가죽을 남길 정도면은 좋은 거잖아. 자, 범띠가 여러분들이 지나간 자리의 흔적이 당장에 지나갔을 땐 몰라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의 진가가 나타나는 시기다. 11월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아, 내가 이렇게 하기를 잘했구나. 이렇게 하기를 잘했구나. 공부를 해서 어떤 자격증을 따기를 잘했구나. 이런 식으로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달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자, 범띠 같은 경우는 원래 옆에서 사람들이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은 조금 좀 어렵게 생각을 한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좀 있어요. 근데 을사년, 자, 11월은요, 자, 범띠 운세를 보면요, 아, 이거야, 이 사람이야, 이런 게 생겨요. 무슨 말이냐, 나한테도 찐친 귀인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 이런 거였구나. 아, 이 사람이었구나. 이런 거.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사람이 세상 살면서 돈만을 갖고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정말로 외롭고 쓸쓸하고 힘들 때 정말로 내 손 한번 잡아줄 사람도 필요한 거고요. 물론 그렇다고 세상 살면서 돈 없이 살 순 없어요. 실제로 유튜브 댓글에 보면 아주 지긋지긋한 이 세상, 정말 돈 걱정 없이 아이들 그냥 교육만이라도 평범하게 시키면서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글을 쓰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인생 살면서 돈 때문에 고락을 겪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 돈이 세상의 전부는 아닌 거는 분명히 여러분들도 알고 계세요. 이거 내가 얘기해야 알아요? 그죠, 대표님? 근데 여러분들이 그리고 그런 금전을 만지고 하시려면요, 정말로 귀인도 나타나야죠. 그리고 내가 너무 열심히 달리다가 힘들어서 지쳐있다가 이렇게 널브러지면 어떡해.
그 의사가 와서 빨리 치료를 해줘야 다시 내가 힘을 내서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런 귀인이 나타난다고. 의사의 역할을 하는 귀인. 또 여러분들이 물에 빠졌다고 하면 물에 빠진 거를 건져줄 수 있는 귀인이 나타나신다고. 자, 여러분들 범띠, 자, 운세 중에서 항상 말하지만 음력이고요. 범띠 중에서 그나마 운세를 잘 받는 분들 월생을 얘기할 건데, 나 여기 안 끼었어 하고 이러지 마세요. 정말로 제발 안타까우니까. 자, 3월생, 9월생, 10월생, 12월생입니다. 자, 이 월생들은요, 여러분들 유난히 여러분들이 저 돋보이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예 엔터 쪽에 지원을 하시거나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꼭 연예인이 아니라도 내가 무슨 방송계통의 무슨 촬영기사다, 음향감독이다, 아니면 무슨 드라마 뭐 아니면 뭐 편집작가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방송 엔터에 관련된 부분에서 활동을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요, 여러분들 좋겠다, 니들 하는 거 대박 나겠다. 정말로요. 그러면은 이 연예 엔터 계통 말고는 다른 분들은 죽냐? 천만의 말씀이지. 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중에 자, 기계 쪽을 만지시는 분들, 기계를 직접적으로 만지시는 분들은요, 일단은 여러분들 직장 다니면 뭐가 많이 받아야 돼? 월급을 많이 받아야 되잖아. 그 월급에 대한 변동에 대한 소문이 돌기 시작하겠어요. 이거 좋은 거잖아. 근데 쓰나미처럼 여러 개가 확 들어왔어요. 그것도 들어오지만 여러분들이 또 어떤 목표한 게 있잖아요. 목표한 거를 이룰 수가 있는 시기가 돼요. 또 요번에는 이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희한하게 이런 얘기가 있는데, 내가 뭐 아이가 안 생겼다, 난임이다, 뭐 이랬던 분들을, 예, 삼신 할머니가 애도 점지해 준대, 이렇게 나왔어요. 이 오방기 색깔 의미 아시는 분들은 제가 왜 놀리는지 아실 거예요. 삼신 할머니가 정말로, 예, 점지해 주신대요. 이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요, 뭐 돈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범띠 중에서 가족 간에 불화가 있는 분들, 뭐 마누라하고 불화가 있다, 남편하고 불화가 있다, 뭐 시부모하고 뭐 처갓집하고 불화가 있다, 이런 분들, 예, 이 불화가 조금 요렇게 이제 좀 사그라들겠어요. 이렇게. 이거 좋은 거잖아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무리 돈 많아봐야 여러분들 속 안 시끄러워야 좋지, 돈 있다고 해서 속 시끄러우면 여러분들 뭐 할 건데? 아유, 내가 이 옌병을 놈을 짓고서 그걸 내가 들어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식으로 하고 여러분들 살면은 아무 의미 없잖아요. 안 그래요? 자, 여러분들 살다 보면요, 이런저런 일이 많은데, 범띠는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고 싶은 거를 이룰 수 있고, 예, 아까 뭐라 했어요? 초장에 죽어서 가족을 남긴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돌아봤을 때 내 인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그 결실을 얻는 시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조금 더 차분히 하나하나 나한테 들어오시는 운세를 받을 수 있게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